하늘도, 하늘도 오늘 하루가 마감이 되고 있다는 표시를 주고 있죠. 저 끝 어딘가가 해가 지고 있는 여명이 되는 듯 합니다. 어, 오늘 하루도 별일 없이 잘 지내셨는지요? 저도 하루를 별탈 없이 잘 지내고 집으로 돌아왔더니 다육이 삼중으로 차광, 차열 해주고 갔더니 사실 굳이 차광이나 차열이 필요치 않았던 날이었었어요. 습도가 높고, 높고 기온이 훅 올라간 날씨긴 했지만, 어, 비를 뿌리려는, 어, 구름이 적당히 하늘을 가리고 있어서 그 열기 정도가 다육이한테 큰 데미지를 입히지 않을 상황이었고, 어, 그래서 가지고 아우 집에, 집에 그 차광해준 아이들 열어줘도 좋았겠다 그 생각을 하, 하던 참에 오후에 한 두 시쯤이었을까요? 비가 딱 제가 맞은 비는 개수로 세었다면 열 방울 정도 맞은 듯 합니다. 살짝 흩뿌렸어요. 살짝. 우리 다육이들 얼굴을, 얼굴에는 도착하지도 않았을 것 같은데 아침에 살펴보니까 요 도태랑이가 너무너무 물고픈 상태예요. 세상에. 지난주 장맛비에 너무 비가림이 철저했는데 그동안에 한 방울도 못 얻어먹은 도태랑이가 물이 너무 고파 하길래 오늘 비 내리면 요 귀퉁이 자리에서 비 좀 먹으라고 자리를 요렇게 내어주고 갔건만 비가 제 손등에도 몇 방울 떨어지다만 그 정도의 비여가지고 간에 기별도 안 갔겠지요. 그래서 저 아이는 저녁에 저면 관수라도 해줄까라는 생각도 하고요. 하루에 그 어떤 일하는 시간 틈틈이 다육이가 궁금하고 다육이에 대한 생각이 불쑥불쑥 들 때가 있습니다. 이게 다육이 키우기에 심취한 다육맘의 일반적인 증세겠죠. 그 이런 증세는 시간에, 어, 다육이 키우기 시작하면서 지금 만 일 년은 살짝 넘은 어떤 시간인데, 어, 식물에 대한 관심이 생겨서 뭐 다육식물의 그 특징, 캠식물에 대한 특징을 공부하느라고 한동안은 중학교 그 과학 생물 수업을 강의해주는 수업에 들어가서 캠식물 공부도 몇 차례 하다가 그것도 일정한 우리가 필요한 공부만 하, 하게 되면 그 이상은 나가지 않는데, 그 다음에는 요 다육이들 앞쪽에 있는 요 나무들, 봄에 요 나무들이 보여주는 변화에 관심이 가니까 도대체 이 앞에, 저는 다육이 키우기 전에는 이 나무가 개수나무인가 했다가 도대체 무슨 나무인가 단풍나무일 거라고는 상상도 안 했는데요. 정말 네이버 그 스마트 렌즈에 찍어서 물어도 보고 다른, 다른 조경수 무-, 그 이름표 붙은 거 살펴보면서 같은가를 비교해 보기도 하고 이랬는데, 결국은 얘는 미국 단풍나무였고, 또 저 옆에 저 아이는 자엽자두나무. 자엽자두는, 어, 그 다른 나무에 자엽자두가 다른 동 옆에 이름표 붙은 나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엽자두나무인 줄 알았고, 이런 참에 우리 자엽이 자두가, 어, 저 자두의 안녕이 너무너무 궁금해요. 줌을 이렇게 올리면 잘 안 잡히네요. 저 나무는 자엽자두나무고요. 그 다음에 또 저 옆에 저 뒤에 큰 나무 있는데 가을 되면 황금빛으로 변하는 팽나무, 팽나무. 또 이렇게 돌면 살구나무도 있고요. 이제는 다 초록이로 다 혼연일체가 되어버렸습니다. 다 그냥 초록 잎사귀들. 저기는, 어, 한국 단풍, 잎사귀가 아주 짤동한 한복, 한국 단풍, 멀리는 매실나무도 있고요. 이렇게 내가 살고 있는 집 주변에 나무들에 대한 관심으로 확장되다가 요즘은 사실, 어, 장마철이 혹은 태풍이 이 어떻게 내 다육이들한테 위해가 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그 공부 <laughs> 관심이 확장되어져서 세상에 그 일기도 있죠. 일기도를 설명해주는 영상도 보게 되고, 태풍의 진행도를 따라서 날마다 체크하기도 하고, 장마전선이 어떻게 이동하는가를 보게 되고, 구름이 또 무슨 바람에 여-, 영향을 받아 어떻게 내 아파트 베란다까지 올지 말지를 탐색하게 되고, 이렇게 다육이에 대한 관심으로 시작해서, 어, 나무, 다, 그 캠식물의 특징, 이제, 어, 지구, 어, 내 우리나라의 입지에서, 어, 바다와 바람과 온도와 뭐 이런 기상, 기상 관측까지 관심이 뻗어지는 거 보면 다육이가 참 묘하고, 어, 신비로운 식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식물을 키우고 있다는 것 자체가 삶을, 일상을 훨씬 풍요롭고 풍성하게 만들어준다는 생각이 들어서 갑자기 다육이 자체에 대한 관심도 참 좋지만 다육이 키우느라고 가지는 주변부로의 관심도 우리한테 즐거움과 유쾌함을 또는 또 행복감을 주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내용을 <laughs> 아, 덥습니다. <laughs> 정말 덥네요. 집안에 있을 때는 모르다가 이렇게 다육이 이렇게 걸이대 바깥으로 고개만 내밀어도 지금 시간이 일곱 시도 한참 지난 여덟 시가 다 되어가는 시간인데, 딸 잘 다녀와. 응, 딸아이가 <laughs> 시험 기간이어서 평상시에는 기숙사에서 등하교를 하는데 시험 치느라고 일찍 수업이 끝나니까 집에서 놀다가 학교에 들어갔는데 태워다 달라 안 해서 너무 다행인 거 있죠. 태워달라 할까 봐 이렇게 제가 다육이 영상 찍느라고 쳐다보니까 혼자 버스 타러 나가네요. 아, <laughs> 저만 이런가요? 아니면 모두 그렇지요? <laughs> 저는 다육이로 인해서 이 관심들이, 어, 곳곳에 생겨나는 저의 관심들 자체가 너무 좋아요. 어, 이런 관심이 생기는 게, 그전에는 아이, 아이 공부, 아이 진로, 어, 남편의 직장, 뭐, 뭐 이런 데, 이런 쪽에 내 관심이 집중돼 있었다면 오로지 내가 키우는 다육이, 그리고 내 다육이를, 어, 가, 다육이가 있는 환경의 주변, 이런 것에 관심을 갖다 보니까 제 삶도 다소는 누구도 알아채지 못하지만 아무도 모르지만 제 삶이 좀 풍성해져 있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요. 좋아요, 이런 점이 좋아요, 이런 내용을 지금 다육이, 어, 걸이대 다육이 보면서 이 무더위에 우리 화이팅 하고 있는 우리들, 어, 또 화이팅 해보자고, 어, 하면서 담아봅니다. 뭐 기승전결이 안 맞는 것 같긴 한데 또 다 이해해 주실 거라 생각하면서 요 영상 <laughs> 별로 안 자르고 민망하지만 업로드 한번 해볼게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 정도가 지나면, 지나면 열기가 좀 식지 않을까, 내 피셜입니다. 공부 좀 해가지고 내일 아침에 좀 더 걸이대 다육이한테 어떤 관리나 어떤 대처가 되면 좋을지 이른 아침에 다시 한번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편안한 저녁 되세요. 장마철에 물고픈 도테랑 여기 영양제, 다이소 영양제 조금 희석해준 물에 저면관수 한번 해보, 해봐 줄게요. 아유, 세상에 부익부 빈익빈이라고 비가 그렇게 많이 내렸는데 물고픈 도테랑 내일 보자.